원래는 대리가챠를 안 하려고 했어요. 당분간은 안 하려고 했어요. 오라고 축 때 <laughs> 스물두 개 한 달 동안 존내 힘들게 편집하고 나서 아, 한 몇 주만 쉬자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삼만 계정은 좀 봐야지, 구경 좀 해야지. 구경도 할 겸 특별 유랭 삼만 전용으로 고양이 축제 외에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부러 제가 받고 나서 뭐를 많이 안 봤어요, 계정 상태를. 일단 저도 처음 받아보는 유랭 삼만 계정이고요. 뭐부터 설명을 해야 하지? 일단 계정을 좀 살펴볼까요? 나도 뭐 아는 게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일단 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신청 받을 때 본 건데 좀 이분이 특이하게 골드 회원을 아예 안 지르셨더라고요. 한 번이라도 지르면 이게 회원번호가 뜰 텐데 <laughs> 이게 안 떴다는 거는 한 번도 안 지른 거거든요. 아, 근데 또 무과금은 아니에요. 어, 뭐 진도부터 볼까요? 말 많이 안 하셨네. 뭐 레제로는 그렇다 치고. 응? 뭐야, 왕건이 사십구 개인데? 왜 사십구 개임? 아니 <laughs> 일부러 진도 안 나가신 거예요? 안 나간 거예요? 뭐예요 이게? 구레도 지금 이거 <laughs> 일성밖에 안 돼 있고 왜 <laughs> 진도 왜 안 나갔어요? 아니 이거는 냥코클럽만큼 이해가 안 가는데. 물론 뭐 저도 이제 유랭 이만 오천 넘어가지고 정규 올크라고 그랬는데 뭐 저도 낱말할 처지는 아닌데 이게 <laughs> 그래도 삼만인데 이제 이만도 아니고 삼만인데 이렇게 안 나가신 이유가 있나. 아껴두시는 건지 아니면 이제 약간 진도를 나가기보다는 컬렉션 느낌으로 게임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주편 같은 것도 볼까? 이런 건 뭐 당연히 뭐야 <laughs> 좀비도 안 깼네? 뭐야 이거는 편성이 없다 뜨지? 아니 얼마나 오래된 <laughs> 아니 아니 선생님, 이게 왜 이러냐면은 이 클리어 편성 기능이 처음부터 있던 게 아니에요. 중간에 추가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기능이 추가되기 이전에 깼으면 이렇게 떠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게 정상입니다. 내가 본 계정 중에 유랭 대비 제일 진도가 느린 계정. 제일 중요한 건 이거겠죠? 이 정도면은 검색을 굳이 안 해도 되겠는데? 굳이 검색할 이유가 있을까? 약산성 밀려나서 어 쿠쿠크루, 어, 유루드라실, 나메코. 어, 이거 몇 개 없는 거 봐. 드롭캐. 이거 뭐지? 이디랑 소라크테스인가? 맞죠? 어 맞겠죠 뭐. 고인물의 상징캐 드로이드 딱 삼진까지 있고요. 이거 올컬인가? 메셀디? 모르겠다 이게 몇 개가 있는지. 와, 채운 게 몇 개야. 올슈레는 그냥 검색해서 볼게요. 일단 최소 구 페, 십 페이지? 예, 십 페이지. 아, 오히려 검색을 하지 말고 정규가 뭐가 비어있나 볼까? 정규 올컬은 아니네요. 아이스일 텐데 이게. 어, 이거는 뭐지? 이것도 뭐 계절 한정 그건가? 이게 아이스고 이거 뭐예요? 아, 이거 그건가? 화이트데이 아이스였나? 걔가 한 판에 추가가 됐어요? 맞아요? 맞죠? 여기는 뭐지? 아 그래, 여기가 사토루고 여기가 텐구, 여기는 칼리파죠? 아, 정규가 생각보다 많이 비어있네. 여기는 그 이번에 추가된 갤걸 신캔가? 테루나종인가? 아니면 갤걸 신캔가? 여기 자리 뭐죠? 갤걸 신캐 맞아요? 토모에? 토모에는 뭔 거리잖아. 여기 갤걸 갤걸. 그래, 페가사였나 뭐였나 걔 아직 안 떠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죠? 아니 <laughs> 토모에로 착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야 저거 저거. 여기는 뭐지? 해룡? 해룡 다라이어던? 다라이러 다, 아무튼 해룡. 나 기억력 개쩔고. 이쪽은 다 채워져 있고. 여기는 이시스죠? 픽시즈 자리인데 꽤 많이 비어있네요. 여기가 이제 얼음일 거고. 어 맞나 얼음이? 여기가 롤링스톤이고 여기가 그 개 돌. 돌이 아닌데? 메탈릭. 어 모르겠어. 이제 그냥 봅시다. <laughs> <laughs> 어 몰라. 어 누구는 없는 소멸도시 울실의 올컬. 아 왜 긁히지? 매실디는 아쉽게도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 근데 뭐 조만간 복각한다고 하니까 어 구데타마, 니세타마랑 구대 머신까지 다 있습니다. 얘 뭐였냐? 크래시피버 메비우스. 페이트도 올컬이고 프로야구가 세 마리일 텐데 얘 이름 아는 사람? 이거 알면 고인물 인정. 다 몰라서 지금 안 나오는 거 봐. 다 모른다네요. 예, 에반도 올컬. 야, 올컬이 많네. 옛날 시리즈들 야구맨이나 매슬디 이런 것들이 좀 올컬 아닌 게 많고 비교적 최근에 나온 것들은 다 이제 올컬이 된 것 같습니다. 이쪽은 미쿠인가? 쿠니오군이랑 리키까지 딱 있고 걸몬도 올컬이 아니네? 여기 뭐지? 얘 이름이 뭐지? 아, 칸나 아종인가 여기? 여름 칸나? 썸머걸즈 칸나? 얘가 이제 최근에 나온 닌자 토모에였나? 그 자리 맞겠죠? 카오루가고 여기가 뭐지? 얘 그 베지터 닮은 애 있잖아. 오코루가. 그래, 오코루가랑 카오루가 맞죠? 어 맞네 맞네. 어 코끼리 둘 있고 바스타즈 하나 둘 셋 넷 있고 시리우스까지 있고. 야, 브라가 십이 브라네요. 여기는 에반젤리스트고 제수랑 포노 이렇게 두 개가 없습니다. 두 개가. 전 솔직히 이제 정규 올컬에다가 아종이 몇 개 없고 브라 올컬일 줄 알았는데 예상외로 지금 예상 계속 빗나가고 있어요. 정규 올클일 줄 알았는데 올클 아니고, 정규 울실의 올컬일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브라 올컬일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다 빗나가요 그냥. <laughs> 레벨도 많네. 이자나기까지 있고 얘 뭐 많이 있습니다. 레벨도 뭐 좀 볼까요? 아, 다 이진이에요. 일단 레레는 솔직히 이제 브라면 모르겠는데 레레는 이제 시리즈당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중복이 그렇게 막 흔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도 없어도 이상할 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하나도 진짜 하나도 없네. 그렇다고. <laughs> 아, 근데 없을만해 레레 중복은. 브라가 막 올브라인데 브라 중복이 없다, 그거는 좀 이상한 게 맞는데 레레가 막 올컬도 아니고 레레가 이렇게 많은데 중복이 없다, 그거는 딱히 이상할 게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시리즈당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브라 마냥 막 한 시리즈에 여섯 일곱 개가 있는 거면 몰라도. 어 잠깐만, 플러스 랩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갈았나? 이 정도면 나보다 없는 편인 것 같은데. 플랩이 좀 애매합니다. 어 지금 그리폰 같은 것도 그냥 오십 렙이고 갈았다기에는 막 이런 애들도 플러스도 있는데 그리폰이 왜 없을까? 브라도 중복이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나랑 비교하는 게 맞나 모르겠다 이게. 이거는 중복 왜 이렇게 많아? 레어 플러스 랩 보면 답 나오겠지. 레어는 어 저랑 거의 비슷하네요? 아니 나보다 좀 적은데? 내가 레어 만렙 안 된 게 네 개인가? 네 개 빼고 다 만렙일 텐데. 슈퍼 레어는. 아니 이게 나랑 비교하기도 뭐해요. 나랑 거의 육천인가 차이가 나가지고 뭐 근처에 삼만 넘는 분들도 거의 없고, 그래가지고 이런 계정을 처음 받아보니까 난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를 모르겠어. 님들 근처에도 삼만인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거의 없잖아. 나도 처음 보거든 지금. 내가 직접 받아본 게 처음이니까 이게 이게 정상인지 아닌지 판별이 안 돼요. 이분이 좀 특이 케이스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후 약 삼십 분 동안 이 계정에 관해 자세히 살펴보고 유랭 이만이 넘는 시청자분들과도 통화를 하며 의견을 주고받았으며 여러 커뮤니티에서 활동하신 기록과 수년간의 과금 내역 등을 확인, 문제없는 계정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도 이런 계정을 처음 받아보는지라 진행 중 이런저런 의문이 생겨서 확인하는 절차가 길어진 점에 대해 계정 주인분과 시청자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런 계정을 처음 받아봐가지고 의문인 부분이 많아서 좀 토론을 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그래서 <laughs> 진짜 본 컨텐츠 이제 해야겠죠. 세뇌된 새가 없다 하셨거든요. 어, 새만 없네 딱. 사실상 이것만 노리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목표가 <laughs> 특이하게 세뇌된 고양이 새 그거 뽑을 때까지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조림은 안 쓰고 일단 레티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갑시다. 유랭 삼만 절단 방송은 뭐야 이씨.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거 확률 좀 보고 가자. 자, 세뇌된 고양이 새 확률 일 점 일구 퍼센트. 쓸만해. 야, 이자나기보다 확률 높아. 이 정도면은. 확률이 같으면 뭐해, 안 나오는데. 맞긴 해. <laughs> 그러니까 이거 확률 표시된 거 언제 된진 모르겠는데 확률 공개 의무화 뭐, 예, 뭐 그렇다고 합니다. 연어할 때랑 똑같이 안 나온다고? 아, 그건 안 되지. 어? 이 울슈레 뜬 걸 좋아해야 하나? 얘 일단 화레빗, 중복스 다 중복이겠죠? 레어보다는 울슈레가 낫잖아. 아, 근데 나올라나 이게? 이게 울슈레 저격하는 것보다 슈퍼레어 저격하는 게 더 힘들거든요. 나올까? <laughs> 과연? 나오면 좋겠는데. 신뢰도 끼쳐드려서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래가지고 세뇌 시리즈 일부러 안 뽑거든요. 이거는 뭐 슈퍼레어는 확정도 없다 보니까 더 힘들어 뽑기가. 극악이야 그냥. 근데 생각해보니까 세뇌가 나와도 무조건 새라는 보장은 없네. 다른 세뇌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어떡하지? 뭐야, 왜, 왜 또 나와? <laughs> 아니, 화레비 두 마리? 너 확률 몇 프로야? 야씨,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가 두 번 나왔는데 일 점 일 퍼센트가 안 나와? 얘라 이씨, 확률표가 의미가 있어 이게? 아이 개사기치네 진짜. 야, 이게 맞아? 확률표가 무슨 의미가 있어? 영 점 칠 퍼센트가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으, 그냥 진짜. 자, 여러분 보셨다시피 확률은 일도 의미가 없다는 거. 그냥 나오고 싶은 애가 나오는 거지 뭐. 근데 이쯤 되면은 세뇌 하나쯤 나올 만한데. 어? 아니 왜 일 퍼센트보다 낮은 애들이 더 나오냐니까? 첫사랑 멜슈 중복. 세뇌 시리즈 하나도 안 나오고 뭐 울슈레만 나와. 나는 그래도 한 이십 호 만에 세뇌 다른 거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안 주냐? 소신발언. 브라 올컬렉보다 세뇌 올컬렉이 더 힘들다. 와, 이 뭔... 야, 울슈레는 거의 무슨 우라고추급으로 잘 나오는데? 하얀 연인 메카소녀 진. 현재 중감점검 울슈레 네 개 나왔고요. 세뇌 시리즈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맞습니까 이게? 와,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이게 맞아? 와! <laughs> 이게 맞지. 그래, 이게 맞아. <laughs> 이거거든. 이게 맞지. 이게 맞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아, 진짜 못 뽑으면 진짜 정말 마음 아플 뻔했는데 일찍 나와줘서 너무 고맙다. 어, 너무 고맙다 진짜로. <laughs> 진짜 싸게 드셨네. 아, 서른두 장 만에 먹었나요? 예, 이렇게 세뇌 일단 올컬렉 하셨고요. 유랭 삼만 삼천을 맞춰달라 하셔가지고 레전드 캐치아이 이엑스에 써가지고 딱 삼만 삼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 넘기면 큰일 나는 거야 진짜.
됐냐? 아, 그렇지. 이야, 또 제 손으로 유랭 삼만 삼천을 딱 찍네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시 말하지만 좀, 어, 사태가 있었어가지고 좀 죄송스러운데 서른두 장 만에 세뇌된 새 뽑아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오래 하신 애정 높은 계정. 어, 진도는 뭐 천천히 나가면 되니까. 뽑기 십 분 걸리고 의심을 한 시간 했다고? 어허, 의심이라니. 그, 어, 합당한 절차라고 해주세요.